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레오 형아가 2위에 있는데요. 벌써 1층에 오르기 성공했습니다. <laughs> 카메라에 무서워요, 메밀아? 너도 좀 자라, 메밀아. 메밀이도 자세요. 메밀이도 자. 아이고 졸리다. 아이고 졸리다. 메밀 졸리다. 소바는 잔다. 메밀. 아이고 졸리다. 메밀아. 소바도 졸리대. 메밀이도 졸려. 아이 졸려. 아이 졸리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잔다.
메밀, 밖을 물고 어디가? 이리 와, 밥그릇. <laughs> 레오야, 메밀 표정 보여? 메밀 화난 거 보여 지금 레오야? 어? 폭풍 깨트림. 메밀 동절. 메밀, 엉한테 맞아서 아야했어요? 괜찮아. 맞을 수도 있어.